스포츠경향, 걸그룹 에버글로우, 이브이알지엘오더블유가 블랙홀 같은 매력으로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싹쓸이했다. 에버글로우, 이유, 시현, 미아, 온다.
아샤.
이런, 는 십오일 오후 방송된 MBC M 쇼 챔피언에 출연해 세 번째 미니앨범 Return of the Girl, Return of the Girl 타이틀곡 Pirate, Pirate 무대를 선보였다. 에버글로우는 더 화려해진 비주얼과 에버글로우만의 화려함을 돋보이게 하는 스타일링으로 무대에 등장했다. 여섯 여전사에서 우주 해적이 된 에버글로우는 카리스마와 뜨거운 열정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에버글로우는 눈을 뗄 수 없는 퍼포먼스의 향연을 무대에서 펼치며 시청자들의 시간을 순간 삭제했다. 엠지세대 감성으로 재해석한 시건방 해적춤을 시작으로 손끝 디테일을 살린 제스처와 강한 중독성을 유발하는 멜로디로 이목을 모았다. 에버글로우의 신곡 Pirate는 해적이 되어 우리만의 스타일로 세상을 이끌어갈 에버글로우의 포부를 담은 곡으로, 듣기만 해도 눈앞에 축제가 펼쳐지는 듯 신나는 사운드가 매력적이다. 에버글로우는 음악 방송과 콘텐츠를 통해 Return of the Girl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